안녕하세요. 예배 드릴 준비 다 되셨나요? 영상 예배는 이렇게 드립니다. 예배 전에는 깨끗이 씻고 단정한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이런 모습은 안 돼요. 바른 자세로 예배 드려요. 예배 중간에는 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요. 어디서든 바르게 예배 드려요. 그럼 예배 시작!
모두 마음을 모아서 새성남교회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아무도 모르는 보석 일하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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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 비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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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비유의 말씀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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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주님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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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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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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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었지. 주님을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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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어떻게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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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놀라운 복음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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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지. 주님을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놀라운 일 놀라운 비밀, 오 놀라운 복음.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 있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주는 커다란 사랑 있죠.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아들을 보내셨네. 사랑의 주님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를 구원했네. 부활의 주님 예수님 놀라워요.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공동 기도문을 읽으며 하나님께 기도 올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드리는 찬양과 율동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찬양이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말씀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잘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크리스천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생활도 우리의 믿음도 우리나라와 온 세계도 너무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전염병이 끝나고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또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해 주세요. 예배를 마칠 때까지 성령님 인도해 주시기를 믿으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엠씨제이케이입니다. 오늘 달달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Show me the Jesus.
Wait. It's Tabby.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오늘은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은 갈라디아라는 곳이에요. 바울은 여러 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러 다니다가 이 갈라디아라는 곳에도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요. 예수님을 믿으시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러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얼마 후 바울이 떠난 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그 갈라디아 교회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것은 다른 복음을 가진 사람들이 잘못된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구원을 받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물론 율법을 지켜야 되는 것을 그 전에 많은 사람들은 알았지만 율법을 지키지 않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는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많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유대인이 아닌 많은 사람들은 그동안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많은 죄들을 짓고 있어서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또 유대인들에 대한 내용들과 차별한 내용들을 가진 복음을 들으면서 바울의 말이 맞는 것인지 틀린 것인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그러한 문제를 들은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회를 위해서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의 갈라디아서예요. 갈라디아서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어떤 인종이든 어떤 사람이든 차별 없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인해서 이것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복음의 길이 열린 것을 사람들에게 다시 일깨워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아마 이 세상에는 완벽하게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율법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이지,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는 이유로, 유대인이 아니라는 이유로, 어떤 특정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이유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교회 속에서도 이러한 차별적인 일들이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교회를 다니는 우리는 그러한 식으로 사람들을 평가하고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아끼며 그들과 함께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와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우리가 남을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건 어떠한 곳에서든, 일하는 곳이든 학교에서든 어떠한 곳에서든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그리고 우리보다 몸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사람들을 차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똑같은 사랑을 받고 똑같이 평등하게 살아가며 평등하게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권리가 있는 아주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사랑하고 아끼며 차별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이야기에 대한 것을 들으며 예수님께서는 아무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셨으며 그들을 똑같이 사랑하셨음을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교회에서 어떠한 사람이더라도 차별하지 않고 편견을 가지지 않고 그들을 사랑하고 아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